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1월 1일 토요경마 박상규 인사드립니다. 11월의 첫 번째 경마일이 되겠습니다. 10월 경마는 추석까지 껴있어서 그런지 정신없이 시간이 간 듯합니다. 자, 11월 1일 토요경마입니다. 자, 이번 토요경마 좀 붙어볼 만한 경주는 5경주, 7경주, 8경주, 10경주 이렇게 선정을 했습니다. 5경주, 7경주, 8경주, 10경주 붙어볼 만한 경주가 되겠고, 그 중에서도 7경주하고 10경주, 이 7경주하고 10경주가 좀 더 메리트가 있는 경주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방송했던 내용들 또 좋은 결과로 이어지기를 기원하면서 토요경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경주입니다. 자, 1경주부터 상당히 혼전도가 높습니다. 2세 신마경주죠. 2세 신마경주인데 일단 실전 경험 있는 마필은 딱 한 마리예요. 7번의 다나운 루비. 주행검사가 좋아가지고 데뷔전에서도 많이 팔렸던 마필이요. 근데 좀 외곽 선입 전개 속에 뒷심 부족으로 무너진 마필이요. 지금 어쨌든 실전 적응했다는 점이죠. 7번의 다나운 루비가 되겠고, 그리고 이제 송재철 기수가 7번 기승하면서 이상규 기수가 하피버에 기승하게 됐어요. 이 하피버도 보면은 주행검사를 계속해서 송재철 기수가 받았던 마필인데, 다나운 루비에 기승하다 보니까 또 이번에 이상규 기수가 기승을 하게 된 상황인데, 이 하피버도 51이고 주행검사 시 발걸음 좋았습니다. 선입권 살살 오면서 뚝심 있는 내용이었고, 또 외곽의 8번의 타이거 불패라든가 9번의 스틸무어 이런 마필로 주행검사 시 외곽 선입 전개 속에 상당히 뚝심이 있었다. 그래서 어쨌든 이번 1경주는 은근히 좀 혼전도예요. 이제 당일 현장에 가면은 대끼리 왔다 갔다 합니다. 현장까지 좀 확인이 필요하죠. 이세마들이기 때문에. 어쨌든 그래도 일단 이런 마필들 어쨌든 네 마리가 조금은 낫지 않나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이경주입니다. 자, 이번 이경주는 이번에 거센 돌격.
상대들이 좀 강한 편성이었어요. 데뷔전에서도 강한 편성 4차. 직전에도 두 마리가 워낙에 좀 강하다 보니까 3착에 머물렀던 마필입니다. 그렇지만 강자팀에서 걸음을 전력 다 좋은 마필이고, 6번의 플레이스테이는 데뷔 전에 깜짝 놀랐습니다. 이거 데뷔 전에 1700 뛰어가지고 능력 부진이 나왔어요. 데뷔 전 1700 나와서 야 이거 출표 잘못했나. 그래서 능력 부진 먹고 2개월 정지 먹고 나와요. 그래서 요 플레이스테이 재검 때 보니까 외곽선이 보면서 발걸음 좋았고, 요번에 거리도 1200m입니다. 6번의 플레이스테이가 되겠습니다. 8번 학산대풍도 주행검사 상당히 좋았죠. 외곽 선두권에서 상당한 탄력을 보여준 마필이 8번의 학산태풍입니다. 9번의 플래시레이도 데뷔가 늦어진 마필이죠. 데뷔가 늦어진 마필인데 데뷔 전 외곽 선이 아쉬웠지만 실전 적응된 모습 9번의 플래시레이가 되겠습니다. 3경주입니다. 이번 3경주는 7번, 9번이 앞선 전개죠. 일단 9의 선행 가능성이 높고 챔피언 삭스. 어쨌든 직전에 선행으로 돌아버렸고, 7번의 세네파이터는 순발력도 좋아졌습니다. 직전 뛰는 거 보니까. 그리고 1400 첫 도전했는데 거리 적응력도 충분히 보여줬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9 나가고 바로 7번이 선입이요. 추입은 6번의 상임영웅. 좀 늦발기가 있더라고요. 데뷔 전에 좀 늦발했어요. 주행검사도 늦발. 그러니까 계속해서 좀 늦발했어요. 주행검사 때도 그러고. 근데 어쨌든 그러지만 추입력은 있는 마필이다. 6번의 상임영웅이 되겠고, 종합지 백판인 북병은 요 8번의 코스모롱입니다. 요 코스모롱은 조심해야 돼요. 데뷔전 때 약간 늦발하고 후미에서 안쪽 추입했는데 그 9월 21일 날은 내주로가 무거웠던 날입니다. 실전 적응된 모습인데 어쨌든 이것도 조심해야 돼요. 힘이 있더라고요. 코스모롱 뛰는 거 보니까 여기 앞말임에도 불구하고 뚝심이 나름대로 있어요. 그래서 8번의 코스모롱이 최대 복병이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사경주입니다. 자, 이번 사경주는 5번의 유니카. 데뷔전은 운이 따르면서 우승을 했죠. 굿모니컴이 방해해가지고 2착으로 이게 들어왔어요. 근데 강착이 돼가지고 우승을 했고, 직전에 문화일보배도 많이 뛰었습니다. 엄청나게 빠른 레이스였거든요. 원평 스킷이 one side하게 잡아 돌리면서 빠른 레이스였는데 많이 왔어요. 5번에 유니카가 되겠고, 6번에 관악산 원더풀도 선두권 밀어붙이는 뚝심 있는 마필. 역시 5군에서 8월 24일 날 5군 승군전 무너졌지만 직전에 두 번째 만에 바로 입상을 한 마필이 6번의 간악산 원더풀입니다. 9번의 시크릿 울프는 직전에 마체중이 많이 빠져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선행 가면서 걸음이 상당히 늘어난 모습이었다. 승군전이지만 거리 부담도 없고 걸음이 늘어난 모습이에요. 2번의 이클립스터퀸 조심해야죠. 힘이 있는 암말이에요. 이번 경주가 이제 5군의 암말 경주잖아요. 5군의 암말 경주인데 이것도 작전 전개에도 자유로운 마필입니다. 지금 5군에 올라와서는 바닥권의 성적이지만 힘이 있고 번호가 좋아요. 2번의 이클 립스터퀸이 되겠습니다. 오경주입니다. 자, 이번 오경주 상당히 혼전도가 높습니다. 강축이 없죠. 다 고만고만해요. 10번의 당대초월이 인기마가 됐어요. 직전에 들어오다 보니까 인기마가 이번에 됐습니다. 걸음 살아났고, 9번의 뷰티풀 화성도 어쨌든 최근에 꾸준한 모습이다. 뷰티풀 화성이 되겠고, 4번의 애플 스타일도 직전에 좀 살아난 모습이었어요. 사착인데 그래도 나름대로 좀 살아난 모습이었고, 1번의 글로리크는 조심해야 돼요. 9번의 뷰티풀 화성한테 직전에 졌습니다. 같이 뛰었는데 9번 뷰티풀 화성하고 글로리킨이 착차가 거의 없어요. 일마신 차도 안 나잖아요. 직전 외곽 돌면서 무너졌지만 글로리킨도 분명히 살아난 모습이었다는 점과 1700 두 번 뛰었어요. 거리 적응력도 보였고, 이번에 1번 기티의 글로리킨이면은 선입전개도 충분히 가능하지 않았나. 그래서 야, 이게 인기도 의외로 많이 밀립니다. 빠른 거 잡다 보니까 인기도 밀리지만은 이거 상당히 조심해야 돼요. 1번의 글로리 퀸이 되겠습니다. 6경주입니다. 1번의 퍼펙트 다나은 부중 늘었지만 상승세 있는 마필이죠. 이게 이제 후착이 여러 마리 팔리는데 제가 이번에 가장 재밌게 보는 게 제이언 파워예요. 제이언 파워. 이게 9월 27일 날 낙마돼가지고 경주 제대 마필인데 그때 말 상태 상당히 좋았던 게 아직도 기억이 나요. 예? 이게 말은 조금만 해도 강단 있고 또 재검도 좋았어요. 제이언 파워가 완전히 5군에서 완전히 적응된 모습이다. 그래서 이번에 제이언 파워가 이번에 좀 재밌어요. 그리고 6번에 세명트롱도 살아났고, 그리고 4번에 질풍하도 직전에 출발 불량했는데도 우승했어요. 승군전이지만 경쟁력 있는 마필 4번에 질풍아가 되겠습니다.
7경주입니다. 이번 7경주가 토요경마 중에서도 메리트가 있는 경주가 7경주예요. 그러니까 직전에 입상은 못했습니다. 직전에 입상은 못했지만은 분명한 이유와 사연이 있는 마필이 있어요. 그래서 이번 7경주가 메리트가 있는 경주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8경주입니다. 8경주는 이번에 남산벨트 1600 첫 도전인데 선입도 된다는 것을 직전에 보여줬어요. 그러니까 데뷔전 선행으로 이겼고 직전에 비록 입상은 못했습니다. 입상은 못했지만은 약간 발주가 안 좋았고 외곽 돌면서도 3착을 했어요. 이번에 안쪽 게이트의 남산벨트요. 4번 테마탄생 정도는 제가 2번이 충분히 이긴다. 4는 이제 어느 정도 걸음 다 나온 마필 아닙니까? 솔직히. 남산벨트 그래도 봐줘야 되겠고, 9번에 박차라가 살아났어요. 이게 이제 8월 30일 날 4착했잖아요. 많이 뛰었는데 직전에는 냉정히 봤을 때 다른 마필들이 잘 뛰었고 레이스 강했습니다. 셌다고 봐야 돼요. 1600 처음이지만 해리카심의 박차라면은 이번에 빠른 선입전개다. 이번에 이게 재밌어요. 드디어 이번에 해리카심 기수가 첫 기승하는 마필 9번의 박차라가 되겠습니다. 8번의 레전드썸, 직전에 입상하면서 그동안 부진에서 벗어나 살아났고, 5번 히어로 존사도 조심해야죠. 직전에 나름대로 많이 뛰었어요. 이 히어로 존사도 언제든 일격 가능한 걸음 있는 마필이 5번 히어로 존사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구경주입니다. 자, 이번에 스파르탄 사군에서 적응된 모습. 야, 8번 예술이야는 참 좀 걱정도 됩니다. 이거 떡대 있는 말인데 강하게 선행 좀 뽑아내야 돼요. 그렇게 조성환 기수가 할 수 있을까? 6세마입니다. 6세마. 그래서 이건 조금 많은 인기도 대비 그런 부담은 좀 있다. 5번에 화산기한이 직전에 많이 뛰었습니다. 두 마리 강한 레이스에서 화산기한이 많이 뛰었다. 10번의 라운더 케이사 직전 성적 바닥인데 착차 없습니다. 8번 예술이야하고 10번의 라운더 케이사의 착차는 거의 없어요. 기록만 봐도 알잖아요. 8번, 10번이 0.2초 차예요. 0.2초 차.
그렇다면은 10번이 8번 상대로 충분히 승부가 돼요. 이거는 직전에 마이야가 예술이 하는 선행 정말 그림같이 뽑아내면서 버텼잖아요. 겨우겨우 버티지 않았습니까? 그걸 감안했을 때 조성환 기수가 그렇게 타줄 수 있을까 의문이 돼요. 그 반면에 라운더 키사는 이번에 2억이잖아요. 10번이 재밌다는 얘기죠. 11번에 파이널고 이제 마방 옮기고 출전합니다. 53조에 있다가 2조로 옮기고 나와요. 이제 6월 1일 경주 끝나고 7월 31일 날 거세했습니다. 거세하고 쉬었다 나오는 휴양마지만 외곽에서 일격 가능한 마필 11번의 파이널 고가 되겠습니다. 10경주입니다. 자, 이번 10경주가 또 1호경마 메리트가 있는 경주예요. 아까 7경주와 더불어 이번 10경주가 메리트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마지막 11경주입니다. 4 이클리아스트킹. 여기서는 와야죠, 진짜. 편성 잘 만났고. 정우 포에버 직접 많이 뛰었습니다. 이클리어스트킹하고 같이 뛰었죠. 살아난 8번 에이스 군주. 승군마지만 부중 가벼운 강나루. 이 정도에서 끝나지 않나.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이제 제주로 갑니다. 제주 1경주입니다. 제주경마 1경주. 9번의 마인드킨. 직전에 걸음 상당히 늘었어요. 빈기만데 상당히 걸음이 늘어난 모습이었고, 3번의 명인여제 취입이 있는 마필이죠. 4번의 500선녀도 직전에 후미 외곽 돌았어요. 이제 주행검사 때는 선행력도 있었던 마필인데 어쨌든 두 번의 경주 통해서 실전 적응된 모습이고, 10번의 디아즈 타임도 데뷔전인데 외곽 선두권에서 일격 가능한 마필이지 않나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제주 2경주입니다. 6번 가온빛 살아났고, 9번의 명품 최강 직전 두 마리가 워낙에 좀 강했어요. 많이 착차로 깨졌죠. 부중 들었지만 6탄 질주도 상승세 있는 마필이죠. 1번의 환희는 좀 조심해야 돼요. 이 환희도 보면은 외곽 기댐이 좀 있어요. 외곽 기댐은 있는데 또 직전 승군전 많이 팔리고 무너졌잖아요. 1번 게이트의 환희면은 51입니다. 앞선에서 좀 유리하게 풀어갈 수 있는 조건 1번의 환희가 되겠습니다.
제주 3경주입니다. 제주 3경주는 6번의 명성만리가 상승세 있죠. 10번의 공간세계. 이게 데뷔 전에 바닥 추입으로 우승을 했어요. 그리고 3착 3착 하다가 좀 주춤했는데 직전에 살아났더라고요. 공간세계 추입 한번 먹힐 수 있겠고, 10번 웅진날라 직전 개바람 불었어요. 배당판에 엄청나게 바람 불면서 이게 대끼리 팔렸어요. 이빠이 선행 가서 잡혔고, 3번의 대방가도 선취입이 자유롭고 꾸준한 걸음이 강점이 마필이요. 3번의 대방가가 되겠습니다. 사경주입니다. 이번에 명품 명장 6번 대지열차 직전에 1, 2착 했습니다. 같이 들어왔고, 1번의 히든카드도 계속해서 연투하고 있어요. 8월 22일 날 선입으로 뚝심 있었는데 직선주로 내외측 기댐으로 1개월 정지 먹었어요. 근데 직전에 정지 먹고 나와서는 또 상당한 외곽 전개 속에 탄력이 좋았던 마필입니다. 9번의 절대 권력도 지금 계속 3착 3착 3착이에요. 외곽에서 탄력 발휘해줄 마필 9번의 절대 권력이 되겠습니다. 제주 5경주입니다. 5번의 뉴저지 복승률 100%입니다. 승군전이지만 53이면은 또 경쟁력 있다고 봐야죠. 일대강자도 선취입 자유롭고 뚝심 있는 마필이죠. 2번 완벽세대 직전에 발진 불량으로 1개월 정지 먹고 나와요. 그러니까 직전에 늦발하면서도 야, 지리산을 자력으로 때려잡고 2착을 한 마필이 2번의 완벽세대입니다. 9번의 용담챔프 직전에 많이 팔렸습니다. 연투하고 있으니까. 근데 직전에 너무나 못 뛰었어요. 외곽이긴 있지만 조심해야 돼요. 기본 사이즈가 있는 마필이기 때문에 외곽이라고 무시할 수 없는 마필 9번의 용담 챔프가 되겠습니다. 제주 6경주입니다. 1번 바다왕제 직전 휴양마고 58.5였죠. 그때 경주는 1군 경주인데 점핑 출전한 마필들이 워낙 많았어요. 그때 바다왕자하고 폭풍 1호가 부중이 높았잖아요. 이번에 51의 정상죽입니다. 5번 3번 한진말이죠. 백두산도 걸음이 꾸준하고 3번 미래영웅 승군전이지만 직전 60 달고서 입상을 했습니다.
9번의 대상대왕도 최근에 탄력 있는 모습으로 꾸준한 모습의 마필 9번의 대성대왕이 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11월 1일 토요 방송 마치고요. 또 방송 보신 분들 토요경마 건승하시길 기원하면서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